최근 방영된 엠비씨 리얼리티 프로그램 신랑수업 백이십육 회는 많은 시청자들의 주목을 받았다. 이번 회차에서는 주인공 윤아가 동완과 결혼을 결심한 이유를 공유하며 엠씨와 관객들을 눈물짓게 만들었다. 윤아는 동완이 등장하면서 그녀의 인생이 완전히 바뀌었음을 밝히며 진솔한 이야기로 많은 이들의 가슴을 울렸다. 윤아는 동완이 이상적인 배우자일 뿐만 아니라 자신에게 큰 영감을 준 존재라고 설명했다. 동완의 진심 어린 사랑과 깊은 애정 덕분에 그녀는 자신의 인생이 그 어느 때보다 밝아졌다고 느꼈다. 그녀는 또한 동완과 함께한 순간들이 얼마나 소중했는지 그리고 그가 그녀에게 얼마나 큰 의미를 가졌는지에 대해 이야기했다. 그녀는 특히 동완과의 첫 만남과 그로부터 발전한 관계에 대해 더 깊이 설명하며 그 만남이 그녀의 삶에 미친 긍정적인 영향에 대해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다. 그들의 첫 만남에서부터 시작된 이 이야기 속에서 윤아는 동완이 그녀에게 준 모든 사랑과 지원이 얼마나 큰 영향을 미쳤는지 강조했다. 이러한 진솔한 이야기로 엠씨 스튜디오의 관객들은 깊은 감동을 받았고 눈물을 흘렸다. 윤아는 그녀의 삶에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왔는지, 그리고 동완이 그녀에게 얼마나 중요한 존재인지에 대해 자세히 설명했다. 이번 회차의 중요한 포인트 중 하나는 엠씨들의 반응이었다. 엠씨 서윤은 진솔한 이야기에서 감정을 억누를 수 없었고 깊은 공감을 표하며 윤아와 동완이 서로에게 나눈 사랑과 애정에 대해 감탄을 표했다. 프로그램을 시청한 관객들도 사회적 네트워크를 통해 감동을 전하며 그들의 이야기가 많은 이들에게 큰 영감을 주었다. 관객들은 윤아와 동완의 이야기를 통해 자신의 삶에서도 진정한 사랑과 애정을 찾고자 하는 열망을 느꼈다. 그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감동을 넘어 시청자들에게 진정한 사랑의 의미와 그것이 어떻게 인생을 변화시킬 수 있는지에 대한 깊은 통찰을 제공했다. 윤아와 동완의 이야기는 단순한 사랑 이야기를 넘어 삶에서 진정한 가치를 찾고 그것을 소중히 여기는 것에 대한 교훈을 주었다. 신랑수업 백이십육 회는 시청자들에게 감동적이고 깊이 있는 사랑 이야기를 선사했다. 서윤의 동완에 대한 이야기는 그녀의 인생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왔을 뿐만 아니라 프로그램의 의미를 더욱 깊이 있게 만들었다. 이번 회차는 단순히 시청률을 높이는 데 그치지 않고 많은 이들에게 삶의 진정한 의미와 가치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다. 윤아와 동완의 이야기는 프로그램을 시청한 많은 사람들에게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것이다.